와, 다 죽인다. 플레가 다 죽인다. 역시 저게 플레인가.
플레가 양악한다.
Time expires in ten seconds. One op four remaining.
어, 에이스?
Five seconds.
아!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아.
비켜요!
Friendly disabled the defuser.
씨발 엔딩 엔딩 봐. 씨. 폭발 엔딩이네.
마지막을 보여줘야 되는데 씨발. 이걸 보여줄 게 아니고.
야, 기관총이다. 아, 타찬카 어?
어디에?
파티 어 상소.
아.
파티로?
없어 타찬카.
이미 내가 따 했다고.
프랑스에 룩 있었다.
잡았어.
게임이 다 의미해징하게 잡힌.
아, 형 저거? 처음에 죽었지.
성강 들고.
죽었어? 죽었네. 나 사과해.
One op four remaining.
오.
Ten seconds remaining.
안 하네.
안 넘어가죠.
Five seconds left.
와.
Op four neutralized.
예거가 저걸 싸워주네. 개고맙다.
그러게. 자신감 넘쳤나 보노.
다 실례한 거 아니야?
의도치 않은 all kill.
문 열려있냐?
타찬카 잡았어.
네.
왕 똑같은 짓.
더 파티로 들고 있어. 엘라 있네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술탄 들고 올걸.
프로스 잡았어.
프로스트. 아, 씨발. 사살전 칠십오 뜨노.
야, 디퓨저.
다 잡았어.
아니 씨발.
아쉽네. 민수 잘 들어갔는데.
사이트 내부 밴딧이고 발키리.
아우.
내렸으면
황소방에서 사이트 안으로 들어갔어 발키리.
Fifteen seconds remaining. Ten seconds. Op four last stop standing. Five seconds remaining.
이번엔 안 싸워주나?
아, 근처에 소리를 냈는데.
You've run out of time.
뺐나 보네 뭐. 리온. 야 잠깐만, 화장실 에 있던 거 잡았어.
나 여기 안에 하나 있는데 쓰러져 있는데 너무 잡고 싶다.
화장실 가고 싶다는 소린 줄 알았다.
가버려.
화장실에 하나 있다. 화장실인지 약방인지 하나 있다. 폰 보는 소리 들렸어. 껐다 폰.
뭐 근데 엄밀히 말하자면 공격팀이 그거를 장거리 교전을 강제하는 건 아니긴 한데. 어 shit.
왜?
그거 고정캠 부술라고 쐈는데 안 터졌어.
가라. 캠 잡히네. 아, 아
Holy shit.
Four last operator standing.
게임 좀 하자 나도.
Biohazard container located.
여기네.
에 누가 하지 말래?
다 해먹어 씨발년들아.
Mission successful.
<laughs> 아, 재훈이 이건 되게 잘 들어갔다.
음.
도도도도도도.
그리고 얘네가 존나 매몰.
건설자 스폰 있고 잘했어.
그래도
올라가.
그랬는데
최소한 진탕이라도 넣어드릴게요.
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그랬는데 진탕 아마루만 먹고.
아 몰랑. 호야.
Spawn kill이 튀어나온다고?
언제적 빨렐라네.
냠냠.
오,
You have located a bomb.
아 씨발 옆에 있잖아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있지 당연히 거기는.
없다 한 적 없잖아 우리.
그러니까 거기 당연히 있다고 애들이 올라가라는 거임.
개 같은 새끼들.
어.
어, 그니까 걔 나쁜 놈들이랄까 저거.
그러니까 당연히 있으니까 거길 먹으면 우리가 힘줘지잖아.
나는
야, 나쁜
<laughs>
난 날라가고 떨어지고 이 초 동안 총을 못 사요.
새끼들.
참고로 제가 올라왔어요.
날 믿어요.
내가 괜히 제 새끼들 악마 새끼들이란 게 아니라 진짜 악마
봐봐, 너도 술래 먹었잖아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새끼들이라고 저거.
인간형 와드도 이딴 게 없네. 진짜 개새끼들이다 이거.
One Op four remaining.
잡았어.
아, 크래시 존나 불쌍해.
클래식 문제야 씨.
<laughs> 크래시 존나 불쌍해.
Op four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.
세 방향에서 총싸 씨발 크래시 잡는다고.
와, 씨.
야 봐봐, 아마루 너의 힘이라 이게.
올라갔다.
뮤트는 일단 죽었는데 사람이 더 있을 수 있어요.
삼 층에 없어. 어, 삼 층에 없어.
없네요. 이걸 거 아니야?
어, 뭐야, 쟤.
몸으로 간다.
못 봤어. 바람 피고 있었네.
구름 그거 로테 있어요?
오. 오.
My tracks sting more than a box jellyfish.
오.
어, 에코다, 에코.
에코가 더 있네. 드론로테 잡은 거냐?
어, 카칸이랑.
오는 건 아키가 쪼고 있어가지고 씨발 뭐라고 하지도 못하네. 근데 저기
에코 일 층. 프로스트 안 잡혔지?
로, 하늘 사다리 잡았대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에코 죽었고. 마지막 프로스트 예상해봅니다.
남은 건 이전? 이전 잡았고.
아니, 여기 계단에 있었어, 나.
그렇대. 제범띵 살려주지 않겠냐는.
그러네.
그 와중에 설치기는 회수 안 하셨네.
너도 너도 똑같이 맛봐봐 씨발.
카카.
어, 여기다.
방금 방금
아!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The
오, 라스트 프로스트였네
설치.
defuser has been recovered.
진짜로.
오, 야.
어?
Op four neutralized.
너 이거 시체 쐈지, 너 시체.
Mission successful.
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씨발. 딱 봐도 시체 쏘는 각이었어, 씨발.
<laughs> 맞아, 시체 쌌는데 뒤에 있었네. <laughs>
어, 타워 위에. 인.
생마루 러시했네.
그러게.
와, 잉마루 재미 보려고.
아마루 컷.
뒤져버렸네.
저기도 너 같은 새끼들 만나보다 씨발년들아.
<laughs> 씨발년 사랑하기.
<laughs> 결국.
서바이트 컷.
Holy shit. Hi.
짝타워 하나.
짝타 옥상?
어, 옥상 있는 거 하나 잡았고 짝타워 큰 창 앞에 하나 있어.
아,
아이큐?
아, 아까워. 아이큐인가 보자.
이네.
어, 잉이야.
그래?
이.
다음 차례는 나다.
어. <laughs>
아, 벅도 있어요.
<laughs>
어, 그쪽이었어.
Op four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어림도 없지 씨발. 어딜
있는데.
잡은 거 같은데.
야, 뭐 잡았냐? 잉 잡았니?
모르겠어.
그런 듯. 맞아요. 어, 아, 거, 짝타에서 드론 두 개 들어갔어.
들어 들어갔.
재범이 더 봐도 돼.
드론 두 개 부쉈어.
뒤로는 올 생각이 없는 것인가? 뒤로는 올 생각이 없는 것인가?
짝타 바람?
Op four last stop standing.
포획한 포획한 투사체
벅 잡았어요.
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
그래. 선수 교체.
아, 옥상으로 올라간.
이거 저거 주식 같.
없다.
야, 카일이, 나 네가 복도 캠 부쉈을 줄 알았는데 안 부수고 갔네?
핑카 근데 진짜 빠르네.
뭐가.
줌것도.
아, 이거 메인 복도에 있는, 메인 도로에 있는 캠 부쉈는 줄 알았는데 안 부수고 갔어.
어.
오, 뭐야 저. 너 왜 안 죽니?
무슨 의미?
뭐야.
왜 안 죽니 하이거지. 죽을 때까지 쏜 거가 이제.
<laughs>
네, 맞아요.
네. 선수 교체. 아, 라스트 블랙비어드.
오, 불비야, 불비.
피치 기어가지고 씨포 던져 보지 않을래?
어, 태그 태그 배치 태그 배치 태그 배치 오케이.
오.
오, 역시 철권하던 사람이라 태그 매치 하는 거 봐라.
어, 그링스. 씨발,
아, 총알 빠졌겠지? 도로로로.
못 샀어, 씨발.
어디 맞춘 거냐?
오케이.
전화 건다.
야, 재훈이 도와주러 가야 되는 거 아니가? 뭐야 저거?
못 가겠다.
뭔데 저거?
돌격해.
룩 하나는 내가 다운 시켜놓은 거야.
Four last stop standing.
얘들아 다 조져!
어디야? 아, 사이트 없어.
몰라 어쨌든.
몰라, 전화 걸었어.
사이트 없어.
야 밖에 카메라 있어! 와 개무서워!
어, 전화 또 건다.
내가 먹는다.
미친 게임.
Op four eliminated.
씨발 내 aim도 벌레였네. 카메라도 개벌레였네.
아니 씨발 왜 혼자 전쟁 영화 찍고 있는데.
아니 근데
너 지하 차고 같아, 칼리.
뛰자, 뛰자. 나가, 나가, 나가.
미친 놈들.
나가, 뭐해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
가자.
If you remain in this zone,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.
내가 잡았어, 내가 잡았어.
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<laughs>
오케이! 못방 성공!
병신들. 둘 다 둘 다 위에라 꼭대기.
암튼 나랑은 상관없는 듯.
씨발 새끼들.
빠져있어. 내가 그거 커버할게.
암튼 스파이더맨 있었음.
Op four, last stop standing.
<laughs>
응?
<laughs> 결국 해버려.
스파이더맨, 스파이더. 진짜 어디 갔지? 안 내려오나?
fifteen seconds left.
잠수 아이가 사실.
포기했노.
그런갑다.
Time expires in ten seconds.
안돼, 시간이 없어.
Five seconds to go.
아 씨발.
어.
아 죽었어.
아!
어, 어,
Time limit expired.
어딨어?
이 층에 있었네.
뭐야 어디 있었어?
이
주식에서 대기하고 있었는 건가?
주식 외부였어요. Holy shit.
오.
두 마리다.
Grenade.
뭐 하나 잡았고 야 칼리야.
슬래지.
칼리 못 잡았어.
슬래지. 우마저지 슬래지. 조피아랑 하나 더 가요. 칼리. 아싸, 칼리 죽었고 조피아 정면.
오!
One Op four remaining.
진짜 씨발 알피지 하나.
Friendlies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와.
야 퓨비 돌아왔어.
와마이.
빨리 잡아.
야 와마이 나 한 발도 못 맞췄어.
어, 어,
와마이요?
어 이거 한 발로 안 맞았어. 아 맞다 여기 가자 그래.
가자.
가자.
돌진.
어, 어.
어.
아, 뭐 던진 거야?
씨,
지퍼요.
십 번 던졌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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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왜
Oh shit.
You have located a bomb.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마지막 아마 반디또.
아야 씨발 나도 게임 좀 하자 씨.
아파.
암튼 설치인 듯. 안돼.
와 완벽한 라운드 플러스.
Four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다 쓸었노.
이게 우리의 혼신의 힘이다 이러면서.
완벽한.
와 씨발.
개 잘해. 개 잘해.